두 번째는 제가 볼 때는 그건 것 같아요. 항상 고객님들 와서 말씀하시는 게 사고 유무. 내 차 이거 대차해 가시면서 이 차는 완전 무사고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매입을 잡으려고 보면 성능 점검장에 가서 저희가 사고 유무를 확인을 하죠. 사고 유무 확인을 하는데 사고 교환 이력이 쭉쭉 뜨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요걸 어디서 구매하셨냐, 언제 구매하셨냐 여쭤보면은 6개월 1년 전에 구매했는데 나는 무사고다. 성능점검 받은 적도 없다. 이건 뭐냐면 사고 유무를 고지를 안 했거나 아니면 모르고 계셨거나 알고 있는데 저희한테 거짓말 하셨거나 요거거든요. 대부분 저희가 상담을 하다 보면 물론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진 않거든.
네.
대부분 대충 야 이거 한두 개 교환돼 있는데 안 해보면 좀 많이 교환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그런 분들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모르셨던 분들이 꽤 많아요.
가끔 알면서 모르는 척 하시는 고객님도 계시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사실 소비자도 등한시하는 거야.
예. 그렇죠.
내가 살 때는 당장 크게 중고차니까 이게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제대로 안 하는 고객들의 조금 그런 부분도 예.
그런 것도 있고, 당시에 판매하셨던 분들이 혹은 이제 당시 판매했던 개인 일반인 분께서 그거에 대해서 고지를 안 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렇죠. 근데 어찌됐건 저찌됐건 중고차 거래할 때 이 사고 유무는 고지 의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고 유무를 두 번째 주의사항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확인할까요?
그렇죠. 성능지입니다.
성능지.
예. 성능 점검지라고 해서 해당 차량을 만약에 상사로 매입을 하기 위해선 이렇게 꼭 나라에서 인정한 요 성능장에서 이 정비사분들께서 직접 이 차량의 상태 점검을 보고 이 성능지를 발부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성능, 점검.
여기 이제 상단에 보시면 이제 사고 이력, 렌트, 침수 이력, 화재 이력, 리스 이력, 영업용 이력도 다 있고, 요 차량 그림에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외판 부위 1랭크, 2랭크, 주요 골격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이제 X라고 해당 표시가 되면은 그건 교환, 만약에 W라고 표시가 되면 그건 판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환. 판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고 유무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외판 같은 거는 교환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렇지.
근데 주행상 문제가 없는 부위라고 하면, 네. 근데 이제 가장 고객님들께서 많이 신경 쓰시는 게 이런 거죠. 엔진, 미션, 동력 전달, 조향, 제동 등 여기에 이제 누유가 있느냐 없느냐, 미세 누유가 찍혔느냐 안 찍혔느냐, 그리고 원동기에 불량이 되었느냐 아니면 양호하게 되어 있느냐, 요런 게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누유. 그럼 중고차 살 때 요 기록부 하나면 저희가 다 확인할 수 있네요?
이 한 장이면은 <clears throat> 일반 모르시는 분들도 차량의 기본적인 지금 현재 상태에 대해서는 알 수가 있죠.
음. 알 수 있다?
네.
믿을만 한 건가요?
100% 믿을 만하죠. 네.
100% 믿을만 하다.
네.
오케이.
네.
그러면 두 번째로는 우리가 중고차를 살 때 이 성능 기록부라는 것을 꼭 저희가 체크하고 구매를 해야 됩니다. 네.
그럼요.